와, 여러분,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. 오픈AI가 AI 안전 테스트를 그냥 막 줄이고 있어요. 몇 달 걸리던 걸 며칠 만에 끝낸다는 겁니다. 최신 모델 o3는 테스트 기간이 일주일도 안 됐어요. 예전에 GPT-4는 6개월이나 했는데 말이죠. 이게 다 비용 줄이고 경쟁에서 이기려고 속도만 내는 건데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테스트 과정에서 위험을 제대로 못 찾으면은 결국 그 피해는 우리 사용자들이랑 사회 전체가 떠안게 되는 거예요. 심지어 테스트한 모델이랑 실제 출시한 모델이 다르다는 의혹까지 나오고 있어요. 신뢰가 그냥 바닥을 치는 거죠. 오픈AI는 뭐 자동화 시스템 쓰고 절차를 바꿔서 괜찮다고 하는데 글쎄요. 재앙적인 위험만 겨우 본다는 거 아니냐는 비판이 많습니다. 외부 전문가 검토나 자원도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고요. 구글, xAI, 앤트로픽, 중국 기업들까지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마음이 급한 건 알겠는데 이건 아니죠. 결국 중요한 건 속도랑 안전 사이의 균형입니다. 테스트 과정 투명하게 공개하고 외부 전문가 검토도 받고 국제적인 기준도 필요해요. 기술 경쟁도 좋지만 안전 없이는 다 소용없습니다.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.